이게 뭘까요? 안녕하세요. 사케 좋아하는 요리사 제이입니다. 이것이 무엇인고 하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이로무시입니다. 세이로무시가 요리명이고 세이로는 저 나무 틀 자체를 말해요. 무시는 찜을 말하고요. 나무는 흔히 편백나무를 쓰고요. 맨 밑에 물을 담아서 찌는데 편백나무 특유의 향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첫 단에는 만두, 차돌박이, 우삼겹을 넣어봤고요. 두 번째 단에는 홍가리비, 전복, 낙지, 흰다리새우, 그리고 처음 보는 특이한 조개가 있길래 사봤는데 칼조개라는 조개입니다. 보통은 끓고 10분 정도 후에 여는데 이거는 양이 좀 많고 오래 익혀야 하는 것도 있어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익혔어요. 짜라란, 다 익었습니다. 진짜 먹음직스럽죠. 소스는 폰즈 소스와 참깨 소스 두 가지로 즐겨봤고요. 맛은 말해 뭐합니까? 다 맛있었습니다. 칼조개가 다른 거하고 같이 익히느라 오버찜이 돼서 겉이 좀 말랐어요. 이중단으로 쌓은 해산물과 그 고기의 육즙이 맨 밑에 물에 떨어지면서 이게 진짜 최강 육수입니다. 여기에 예전에 얼려놓은 단새우 머리를 넣었는데 이것만 해도 기가 막힌데 여기에 먹고 남은 우삼겹도 추가합니다. 이제 하이라이트 라면을 넣어요. 지금 다시 봐도 침이 떨어지는데 이렇게 환상 육수에 라면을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여기서 더 맛있어집니다. 냉동실에 있던 문어 다리를 넣어봤고요. 조미김을 잘라 넣은 뒤에 밥을 말았어요. 여러분, 이건 진짜 미친 핵 존맛이에요. 지금까지 먹어본 마무리 중에 제일 맛있었습니다. 이때 배가 찢어질 것 같았는데도 막 퍼먹었어요. 그리고 사이드로 가락시장에서 사온 어리굴젓, 이거 굉장히 안 짜고 간이 딱 적당해서 그냥 먹어도 맛있었어요. 살도 통통하고. 이 맛있는 요리들과 이 사케를 즐겼습니다. 카와츠루 겐테이 지카구미 나마자케. 일단 남아치고는 감칠맛이 강하지는 않아요. 약간의 씁쓸한 맛과 청량감, 그리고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fresh합니다. 직하구미에다가 남아인데 탄산감이 거의 없는 게 신기하네요. 수박향도 좀 나고요. 일본어로 노미야스이라는 말을 쓰고 싶네요. 질리지 않고 오래 마실 수 있었습니다. 직하구미라는 단어가 생소하실 텐데 직하구미는 일반적으로 술을 짜낸 후 바로 병입을 하는 것을 말하는데 봄에 나오는 신슈에 이런 기법을 자주 사용하고 탄산감이 있는 게 특징이라는데 생각보다는 덜했네요. 이 카와츠루는 카와츠루 양조장에서 만들어지는데 카가와현에 있어요.
카가와 하면 유명한 게 사누키인데 사누키 우동 아시죠? 지금의 카가와의 옛 지명이 사누키입니다. 아, 우동 먹고 싶다. 1891년 창업한 카와츠루 주조는 강의 흐름과 같이 솔직한 마음으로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이라는 의미로 사케를 만들고 있어요. 왜 카와츠루라고 지었냐면 이 토데토지가 술창고 뒤에 흐르는 강에서 아름답게 훨훨 내려오는 학의 모습을 꿈을 꾸고 나서 이렇게 지었다네요. 추가로 보시면 이 사케는 순쌀로만 만든 준마이슈고요. 무여과 생원주입니다. 여과를 하지 않고 가열도 안하고 원주, 물을 가해서 도수를 맞추지 않았다는 말이죠. 이 오세토는 카가와현 지방 주조 호적미예요. 카와츠루 주조는 물을 엄청 중요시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맑고 청량한 사케가 나오지 않았나 싶네요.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 푸슈.